한 남자는 낚시를 시작한 지 세 시간이 되었지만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.
뭐야 이게? 영 입질이 시원찮구만. 집에 가야 하나.
갑자기 마을 우체부가 다가와서 물에 손을 넣더니 맨손으로 물고기를 마구 잡기 시작합니다.
아니, 어떻게 물고기를 그렇게 잘 잡으세요?
저는 맨손으로 낚시를 합니다.
그렇게 손으로 잘 잡는 비결이 있나요?
물고기를 많이 못 잡으신 것 같으니 제가 비결을 알려드리죠. 낚시터에 오기 전에 여자의 그곳에 손가락을 넣은 다음에 낚시를 하러 오는 겁니다. 그러면 손을 물에 넣자마자 물고기가 그 냄새를 맡고 다가오기 때문에 손쉽게 잡을 수 있죠.
아, 그렇군요. 감사합니다.
남자는 바로 집으로 돌아가 우체부의 말을 시험해보기로 했습니다. 문을 열고 들어가자 아내가 요리를 하고 있었습니다. 몰래 뒤로 다가가서 손가락을 집어넣었습니다.
또 장난치는 거예요? 이젠 남편 돌아올 때가 됐어요. 우체부 오빠.